네, 안녕하세요. 네, 제일입니다. 자, 영어가 말 있는 집. 자, 오셨습니다. 어, 자, 오늘 또 다른 동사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어, 저번 기본 동사 파헤치기 에피소드 여섯 번째 give 이후에 어, 좀 텀이 많이 길었어요. 예, 좀 자주 일주일에 최소 한 번씩 예, 동사를 정리해서 올려드려야 되는데 어, 그만큼 텀이 길다는 것은 제가 좀 공부하고 그 다음에 어, 생각하는 시간이 좀 많이 할애가 됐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오늘 말씀드린 동사가 어, 제가 생각하기에 영어 동사 중에서 가장 철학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예, 그만큼 어, 그 근본적인 개념을 생각하는데 예, 많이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자, 다름 아닌 오늘의 친구는 바로 go이기 때문인데요. go. 자, 어디 어디로 가다 라고만 예, 단순하게 알고 계신가요? 예, 그러기에는 너무 무리가 있죠. 예, go. 자, go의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 예, go. 자, 궁금하시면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우리가 그 시간이 흐른다라고 하죠. 예, 시간이 흐른다. 자, 우리가 시간이 흐른다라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예. 자, 우리 인간이 만들어낸 시계, 예, 시계라는 것을 통해서 자, 어, 벌써 한 시간 지났네? 어, 두 시간 지났네? 어, 라는 것으로 해서 시간이 흐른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이해하고 있죠. 그렇죠? 자, 그런데 과연 시간은 흐르는 걸까요? 예. 되게 철학적이죠. 예. 음, 제가 이전 전치사 편에서 어, 전치사 in이나 혹은 at을 설명드릴 때, 자, 우리, 우리를 비추는 태양을 통해서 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죠? 자, in을, in 설명할 때, 어, 해시계를 통해서 설명드렸었고요. 그리고 at은, 어, 자, 태양이 딱 떠올랐을 때 막대기에 비춰지는 그 그림자에 꽂히는 시선의 끝, 네, 라고 설명드렸었는데요. 음, 사람들이 시간을 어떻게 만들어냈을까요? 예. 자, 바로 그런 개념을 통해서 시간을 만들어냈죠. 자, 여러분들 알다시피 지구는 자전을 합니다. 그죠? 예. 이십사 시간 동안 자전을 합니다. 예. 그래서 자전에 따라서 어, 태양이 비추는 사물에 대한 그림자의 길고 짧음이 달라지죠. 그죠? 예. 바로 그것에 착안해서 해시계도 만들어낸 거고요. 그죠? 자, 자전을 하지만 또한 지구는 태양 주위를 예, 일 년 동안 돕니다. 그쵸? 삼백육십오 일 동안 돕니다. 자, 그렇게 한번 태양 주위를 도는 것을 인간들은 일 년이라는 개념으로 정립을 하고, 예, 그 후로 또 캘린더도 만들어냈잖아요. 그죠? 자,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은 나이를 먹는다라는 개념도 또한 만들어냅니다. 그죠? 자, 어, 작년 삼십 일, 자, 보신각에서 종을 땡 쳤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요. 예, 벌써 자, 일월이 지나가고, 자, 이월도 거의 뭐 이제, 네, 중순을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그죠? 자, 어쨌든, 어쨌든 지구는, 자, 지구는, 어, 우주가 참 만들어진 이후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예, 자전과 태양 주위를 도는 공전을 하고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요. 그죠? 예, 한 번도 멈추지 않은 채, 예, 해왔습니다. 만약 멈춘다면, 예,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음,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기본 영어 동사 go의, go의 자, 근본적인 의미는 무엇이냐면요. 자, 제가, 예, 생각하고 고뇌하고, 예, 생각해낸 것은 바로 자, 땅에 막대기를 꽂아 놓고 자, 해가 떠서 질 때까지의 그 그림자, 그쵸? 각기 다른, 그러니까 긴, 길고 짧아지는 이런 그림자들의 예, 각기 다른 이미지들이 있을 겁니다. 그쵸? 예. 근데 만약에 그것을 사진을 찍어서, 예, 사진을 찍어서 저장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각기 다른 이미지의 연속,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연속되는 이미지들로 예, 정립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쵸? 예, 그래서 자, go의 근본적인, 그러니까 원어민적인 사고, 그러니까 원어민들이 생각하는 go의 근본적인 그 의미는 연속된, 계속 연속적인 이미지들이다 라고 예, 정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속된 이미지, 계속되는 연속된 이미지. 자, 그래서 어, 다음에 제가 영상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이 영상이에요. 보셨나요? 자, 만화죠? 자, 펼치게 넘기게 되면 예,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 음, 살아 움직이는 듯한 예, 그런 결과가 나오죠. 그쵸? 자, 이로 인해서 만화 영화가 만들어지고 예, 소위 영화라고 하는 것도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화를 자, motion picture라고도 부르기도 하거든요. 오케이, motion picture. 그러니까 각 책, 책장 하나에, 책장 한 페이지에 각기 다른 그림을 그리는 거죠. 그죠? 어. 근데 그거를 쫙 펼치게 되면 마치 예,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입니다. 그죠? 예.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 삶 속에서 하는 어떤 행동들도 또한 예, 계속 연속적인 이미지의 예, 반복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왜 그럴까요? 자, 영어, 자, 이제 예문을 가지고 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자, 우리 아, 아우, 이제 일 끝났다. 아우, 드디어 퇴근이다. 아우, 아, 오늘 피곤한 하루, 그렇죠? 자, 직장인들은 피곤한 하루, 학생들은 자, 어, 하루 종일 공부하느라 예, 아침에 별 보고 나가서 <laughs> 별 보고 들어오는. 아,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내 몸을 쉴 수 있는 집을 가죠. 예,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안식처라고 하는 개념이 강한 홈에 갑니다. 홈. 자, 그래서 어, 직장 또는 학교에서 홈이라고 하면은 벌써 예, 모습이 다르죠. 그죠? 직장, 학교에서의 이미지와 예, 홈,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홈에서의 이미지는 예, 다릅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포괄적으로 예, 말할 때 약속해서 만든 게 바로 go다. 자, 그래서 go home, go home, go home. 오케이? 예. 그러니까 어, 직장과 학교 그리고 home이라고 하는 각기 다른 장소가 예, 바뀌는 거죠. 그죠? 장소의 바뀜은 곧 이미지의 연속된 이미지의 예, 한 컷이라고도 볼 수가 있잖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go home, go home. 오케이? 그러니까 자, go를 그냥 가다 라고만 예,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예, 서로 다른 이미지로 표출되는 그런 컷, 예, 그런 컷들을 말을 할 때 go로 사용을 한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요, 어, 학생들의 그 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 예. 학생들이 학교 다니면서 제일 싫어하는 게 뭘까요? 어, 아마 뭐 exam, 시험이라든지 혹은 예, 평가를 받는 테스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죠? 자, 어, 테스트를 쳤어요. 테스트, 뭐 짧은 뭐 평가를 했다든지 혹은 뭐 간단한 시험을 봤다든지, 그죠? 혹은 어떤 면허증을 얻기 위해서 예, 시험을 치렀다든지, 자, 그런 것들을 다 테스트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예. 어, 테스트를 봤으면 자, 내가 떨어졌을까 아니면 붙었을까, 예, 하는 그런 조바심의 이미지의 컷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쵸? 예. 그리고 발표, 어, 합격을 했는지 아니면 떨어졌는지 결과를 예, 앞전에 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쵸? 자, 그래서 테스트를 친 사람이 물어봅니다. 어, 야, 너 어제 시험 봤잖아. 어떻게 됐어? 결과? 어, 붙었어? 어떻게 됐어? 네, 이런 거. 그죠? 자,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들도 자, 그런 식으로 물어볼 수가 있겠죠? 그죠? 예. 왜냐면 예, 제가 늘상 말씀드리잖아요. 사람 사는 세상은 똑같다. 그죠? 자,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표현하실 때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how did your test go? How did your test go? How did your test go? 어떻게 됐어? 예. 그죠? 자, 시험을 치른 이미지와 예, 연속된 또 다른 이미지, 합격이냐 불합격이냐에 대한 이미지.
오케이? 자, 그래서 How did your test go? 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죠. 그죠? 자, 어, 학생이라면, 자, 꼭 학생이 아니더라도, 자, 직장인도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뭐 피티 발표를 한다든지. 자, 요것 또한, 요것 또한, 어, 사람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만들어내는 연속적인 이미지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음, 자, 어떤 사람이 열심히, 자, 요즘 소위 스타트업이라고 하죠. 스타트업. 예. 좋은 아이디어, 예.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어, 나 혼자 혹은 뜻을 같이 하는 몇몇, 한 두 명, 세 명 이런 사람들끼리 뭉쳐서 만들어내는 회사. 예. 그죠? 자, 요즘 스타트업이 아, 참 인기잖아요. 자, 어쨌든 자, 어떤 사람이 자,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열심히 자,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어, 회사를 만들었어요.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 사람들한테 어, 많이 인기도 얻고, 그런데 어, 잘 될 줄 알았는데 어, 안타깝게도 예, 부도가 났다든지 해서 자, 회사가 없었습니다. 예, 없어졌어요. 소위 망했어요. 예, 망했어. 자, 망하다라는 거. 자, 그 회사 망했어. 자, 처음에 사람들의 호응을 얻고 어, 광고도 좀 때리고 그랬던 좋은 이미지가 있겠죠. 그렇죠? 그런데 결국에는 자, 사람들로부터 인기도 잃고 제품에 대한 호응도도 없고 했을 때의 이미지가 있겠죠. 그죠? 예. 자, 그래서 그 회사 망했어 라고 할 때 the company went bankrupt 라고 표현을 합니다. Went bankrupt. 자, 그래서 went는 go의 예, 지난 시간, 즉 과거형이죠. 예, went bankrupt.
오케이? 자, go가 그냥 가다라고만 자, 이해를 하고 있으면, 자, go bankrupt가 자, 우리 입에, 네, 혹은 우리 손에, 예, 익숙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예. 물론 자, 뭐 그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에 가서 어, 어릴 때부터 잘하면 그렇겠지만요. 별 무리 없겠지만, 자, 한국에서 외국어로 영어를 공부하는 자, 여러분이나 저 같은 사람들에게는 예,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이지 않나요? 자, go bankrupt. 오케이? 자, 그리고 어, go가 또 이런 식으로도 그 단어적인 모양이 바뀌어서 사용되기도 하죠. 어, 자, 우리나라는 파티 문화가 아니죠. 그쵸? 파티 문화가 아니고, 어, 파티 문화는 외국 문화잖아요. 그쵸? 자, 외국 사람들은 다양한 파티를 많이 합니다. 예, 파티. 파티라는 이름만 가지고도, 자, 한 거의 뭐 일곱, 여덟 개 파티가 있는 것 같아요. 영어적으로. 예, 뭐 bachelor party, 뭐, 뭐 farewell party, 뭐 birthday party, surprise party, 예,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자, 어, 그래서 내일이, 자, 오늘이 금요일이에요. 자, 내일 토요일. 자, 외국, 선, 외국 서양 문화에서는 금요일이, 어우, 주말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오죽하면 티지아이 Friday라는 표현이 나왔겠어요. Thank God it's Friday. 예. 자, 토요일 날, 어, 파티한대요. 자, 그래서 친구가 물어보는 거예요. 야, 너 내일 탐 파티 올 거야? 어, 올 거야? 어, 탐 파티 올 거야? 어, 올 거야? 자, 오늘 금요일이고, 어, 내일은 토요일. 자, 파티 하면, 자, 음악이 막 쿵쾅쿵쾅 쾅 펼쳐지고, 저 사람들이 막 서서, 자, 맥주 한 병 들고, 예, 막 열심히 막 얘기하면서 막 하는 그런 이미지. 예, 컷이 있겠죠. 그죠? 자, 근데 오늘은 금요일. 어, 직장인들 열심히 막 일을 해놓은 그런 모습의 이미지 컷이 있겠죠. 그죠? 자, 결국 이런 이미지에서 자, 연속적으로 자, 재밌게 노는 파티의 모습, 그 이미지의 컷으로 이동이 있잖아요. 그죠? 예. 자, 그래서 요것 또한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Are you going to Tom's party? Are you going to Tom's party? 예, 이렇게. Are you going to Tom's party? 네. 오케이. 자, 여기에서도 이제 going to가 쓰였죠. To. 자, to도 어, 자, 제 채널을 구독해서 보셨던 분이라면 자, 왜 to를 썼는지 예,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왜 to가 쓰였을까? 예, 라고 궁금하신 분은 자, 전치사 to 편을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래서 어, 이게 바로 이제 탐 파티에 올 거니? 라고 하는 표현이거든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요 문장을 가지고 설명드리고 마칠 겁니다. 음, 자, 좀 전에 파티 얘기했잖아요. 자, 내일 Tom's 파티인데, 아, 탐 파티 할 때 뭐 입고 하지? 어, 뭐 입고 하지? 자, 그래서 어, 같이 탐 파티에 갈 친구예요. 자, 서로 룸메이트예요. 아, 룸메이트. 자, 그래서 A라는 친구와 B라는 친구가 서로 룸메이트인데 같이 내일 파티, 다음 파티에 갈 거예요. 예, 그래서 A라는 친구와 B라는 친구한테 물어봅니다. 아, 탐 파티 할 때 뭐 입고 하지? 어, 이거 입고 할까? 어, 씨, 이거 입고 할까? 그랬더니 자, B라는 친구가 어, 딱 보더니 이랍니다. 아, 야, 그거 말고 저기는 저 셔츠 있잖아. 저거 입으면 바지랑 괜찮을 것 같은데? 하고 네, 제안을 합니다. 그죠? 자, 지금 입고 있는 바지에 입고 있는 요 셔츠보다 네, 저기 있는 저 셔츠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자, 지금 입고 있는 요 셔츠의 이미지 컷, 그죠? 그리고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또 다른 이미지 컷인 저희는 저거 있는 저 셔츠.
그죠? 그래서 결국은 저 셔츠를 입지 않을까요? 예. 그랬더니 어우, 보기에도 그걸 봤더니 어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오케이. 그래서 자, 요 표현, 자, the shirt will go with the trousers 라는 표현. The shirt will go with the trousers. 자, 여기에서 go with the trousers. 자, 무슨 의미일까요? 예. 무슨 의미일까요? 한번 자, 여러분 연상해서 유추해서 맞춰보세요. 어. 자, 여기 입고 있는 자, 요 셔츠와는 다른 이미지인 저기 걸려있던 저 셔츠를 딱 입었더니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더 나은 것 같아요. 어. 라고 해서 B라는 친구가 어, 귀띔을 해준 거잖아요. 그죠? 예. 왜 귀띔했을까요? 지금 입고 있는 것보다 더 뭐하니까? 네, 그쵸. 어울리기 때문에. 그죠? 어울리기 때문에. 예, 맞아요. 자, go with 라는 표현이 예, 어울리다 라는 표현이거든요. 오케이. 자, 여기서 또 왜 with가 쓰였을까? with. 예. With는 제가 전치사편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예. Collaboration 한다고 했었죠. 예, collaboration. 그죠? 콜라보. 예. 함께 협업하는 거예요. 협업. 아, 콜라보 함으로 해서 어떻게? 그 효과가 더 배가 되잖아요. 그죠? 이제 지금 입고 있는 이 셔츠보다 저기 걸려있던 더 저기 저 셔츠가 예, 같이 콜라보 함으로써 예, 어우, 딱 입고 왔을 때 예, 이성에게 더 호기심을 줄 수 있는 예, 그런 효과가 상승하잖아요. 그죠? 오케이. 자, 음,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go라는 동사, 예, 절대로 쉽지 않은 영어 동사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만큼 어려운 동사거든요. 자, 오늘 go를 말씀드렸으니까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는 자, 무슨 동사를 가지고 제가 올지 자, 짐작하시는 분 계실 것 같은데, 예, 예, 맞습니다. 예. 다음 영상은 제가 바로 come을 가지고 올 겁니다. Come. 자, come 또한 자, go와 마찬가지로 예, 절대 쉽지 않은 동사거든요. 어쨌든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기본 동사 go의 go의 자, 영어적, 그러니까 영어에 영어를 사용하는 원어민적 사고, 예, 예, 그 깊이 박혀있는 예, 근본적인 맥은요, 사람이 태어나서 예, 죽을 때까지 예, 하는 자, 연속적인 이미지의 한 컷이다 라고 예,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무쪼록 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자, 여러분이 어, 기본 동사 go를 조금이나마 예, 쉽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자, 좀 전에 은지씨에 말씀드린 대로 다음 영상에서는 자, 기본 동사 come을 가지고 여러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come은 자, 제가 빨리 예, 공부하고 어, 생각을 정립해서 예, 길게 텀 없이 바로 영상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어, 안녕히 계시고요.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